안녕하세요. 라이드TV 이상재.
송시찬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두 대의 모터사이클을 또 스튜디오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근데 이게 한 번씩 다 우리 시승으로 소개를 했던 모델들이에요. 이 모델들은 뭐죠?
혼다의 Forza 350 그리고 ADV 350 두 모델을 가져왔습니다.
이 모델들을 저희가 리뷰를 했었잖아요. 네. Forza 350을 얘기할 때 ADV 350이 언급이 많이 되기도 했고, ADV 350을 우리가 리뷰를 했을 때 Forza 350하고 비교해서 어떠느냐, 뭐 그런 댓글들, 그런 질문들이 상당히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시장에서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들이 없는 건 아닌데, 희한하게 물론 뭐 같은 구동계를 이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은 심장, 같은 엔진을 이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이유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 두 개를 같이 좀 비교를 해가면서 소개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저희가 좀 그때 진행하면서도 계속 생각을 좀 했었었어요. 일단은 그래서 두 대를 저희가 동시에 혼다코리아로부터 좀 수급을 해서 이렇게 타보고 왔고요. 저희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일반 소비자인 척하고, 저희는 뭐 미디어긴 하지만 일반 소비자인 척하고 혼다 딜러들 몇 군데에 저희가 전화를 해봤어요. 왜 그랬냐면 저희가 이전에 리뷰하고 시승기 나갔었을 때 그런 댓글들이 많았거든요. 어차피 못 사는 모델을 왜 소개하고 있냐, 이거 뭐 지금 살 수가 없는데 약 올리는 거냐, 그런 식의 댓글들이 많아서 소비자들이 이런 구입과 관련된 문의를 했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하시는지 저희도 좀 실제로 궁금해서 딜러들한테 좀 전화를 해봤어요.
진짜 딜러에서도 이제는 물량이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물량도 부족한 상황이고 거기에 겹쳐서 인기도 높은 상황. Forza 350과 ADV 350 두 모델 모두 인기가 워낙 높았던 모델들이다 보니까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물량을 마냥 기다리게 할 수 없다 보니까 아예 대리점들 측에서는 저희는 일절 예약 주문을 받지 않습니다. 물량이 들어오면 그때 오신 순서대로 판매를 진행합니다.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
일단 지금 주문을 하게 되면 올해 안에 못 받는다. 올해라고 해봐야 근데 지금 뭐 10월 중순이니까 얼마 안 남았잖아요. Forza 350과 ADV 350 중에 어떤 게 더 오래 기다려야 되는지 모른다. <laughs> 이거는 그냥 비슷비슷하다. 둘 다 인기가 높아서 어느 게 더 인기가 높고 어느 게 더 오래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렵다. 그런 답변을 받았습니다. 이 두 모델을 같이 붙여놓고 소개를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의미는 있죠. 왜 이렇게 인기가 높고 뭐 이렇게 살만한 가치가 있는지, 이 두 모델의 상품성, 경쟁력은 뭔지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자, 이 두 모델의 기계적인 성능, 스펙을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진행을 이어가겠습니다.
자, 일단 이 두 모델의 당연히 가장 중요한 거는 같은 엔진을 사용했다는 거. 그러니까 혼다가 자랑하는 ESP 플러스 엔진. 이 두 모델에 공통으로 적용이 됐는데 사람들이 처음에는 좀 의아했어요. 생긴 거로 보세요. <laughs> 일단 얘는 우리가 흔히 맥시 스쿠터라고 얘기하는 그런 전형적인 빅스쿠터의 스타일이고, 또 얘는 뭐 약간 어드벤처 스타일의 이전에는 사실 없던 그런 새로운 종이라고 해야 될 정도로 좀 새로운 장르의 그런 스쿠터인데, 이 성향이 이렇게 다른데 이 한 엔진으로 이렇게 이게 커버가 가능하다고? 좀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이 엔진의 특성에 대해서 손 기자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일단 둘 다 탑재된 이 ESP 플러스 엔진 배기량 330cc고요. 그리고 수랭 단기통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. 최고 출력은 29.4마력 동일한데 최대 토크에서 약간의 차이가 나는 게 ADV350 같은 경우는 3.3kgm의 최대 토크 값을 가지고, 요 Forza 350 같은 경우에는 3.26kgm의 최대 토크를 갖습니다. 약간의 차이가 발생하죠.
아까 설명했듯이 혼다의 ESP 플러스 엔진, 같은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 세팅값이 조금 다른 거죠. 그러니까 생긴 게 아까 좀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특성에 맞게 혼다가 조금씩 세팅값을 달리한 겁니다. 엔진 말고 그런 다른 부분은 또 어떤 게 있죠, 손 기자?
일단 두 모델 모두 당연히 뭐 ABS <laughs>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요즘 주행 안전 사양으로 많이 채택되고 있는 traction control이 두 모델 모두 탑재가 되어 있긴 한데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. 이 Forza 같은 경우는 traction control을 on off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만 갖춰져 있고, 요 ADV350 같은 경우는 1단계, 2단계, 그리고 기능 off, 이 세 단계로 조절할 수 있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. 뭐 아무래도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오프로드, 뭐 임도라고 <laughs> 불리는 뭐 그 정도 수준의 오프로드를 달릴 때 조금 그런 조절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그거 말고도 뭐 여러분들이 이런 모델 타면서 빼놓을 수 없는 편의사양, 스마트키 탑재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뭐 등화류 LED 탑재된 것도 역시 동일하고요. 그리고 스마트폰 많이들 이용하시죠? 스마트폰 이용하시는 분들 배터리 걱정 안 하시라고 USB-C 타입, A 타입 아닙니다. USB-C 타입 충전 포트가 이 두 모델 모두 왼쪽 글러브박스 안쪽에 내장이 되어 있으니까요. 그렇게 해서 이동 중에도 스마트폰이 방전되지 않도록 충전하실 수가 있습니다.
자, 저희가 두 모델의 공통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번에는 한 대씩 한 대씩 두 모델의 특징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좀 해드려 볼게요. 일단 두 모델의 차이에서 가장 큰 거는 솔직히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혼다의 스쿠터 라인업을 이끌고 있는 Forza 시리즈, 뭐 125도 있고 그런데 Forza 시리즈의 어떻게 보면 좀 전형적인 디자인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세련됐어, 좀 비싸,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실제로 고급스러운 것도 맞고요. 아, 혼다가 빅스쿠터를 만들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라고 생각한 게 화면을 뚫고 나온 듯한 그런 디자인입니다.
저거 타면 편하겠다. 이 편안한 주행에 초점을 맞춰서 만들어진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가장 대표적으로 요 시트에서 요 발판까지 이어지는 요 Forza 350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탔을 때 저 같은 사람 빼고 <laughs> 표준 키 정도, 평균 키 정도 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발을 뻗고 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탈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도심이든 교외에서든 좀 편안한 주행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디자인이 아닐까. 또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자세적인 면 말고도 편의사양에 있어서도 이 Forza 350의 대표적인 기능인 전동식 윈드스크린 이런 것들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방풍 성능도 높이고 자세도 편하고, 나는 이동할 때 피곤해지는 건 싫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Forza 350이 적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Forza 350 같은 요런 유전자를 가진 모델이 데일리로 출퇴근 뭐 그런 것들 다 가능하고요. 주말에 이 정도 배기량에 이 정도 성능이면 뭐 내가 양양을 가든 저기 지방을 가든 장거리 투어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을 가졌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천후 데일리 플러스 weekend까지 어느 것 하나 포기하기 싫은 사람이라면 뭐 이런 선택을 하는 것도 상당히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모델을 바꿔서 ADV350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. 혼다가 엑스어드방을 출시를 하고, 오, 이거는 전혀 새로운 종인데 스쿠터와 어드벤처라는 이 DNA를 합쳐서 전혀 새로운 장르, 새로운 시장을 개척을 해냈어요. 그러고 나서 여러 제조사들이 야, 저게 또 먹히네? 야, 저게 잘 팔리는구나. 새로운 트렌드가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고 해서 탑승을 하죠. 모터쇼에서 공개하자마자 되게 뜨거운 반응들을 좀 얻었고요. 그 사람들이 기대한 만큼 딱 그렇게 나왔어요. 아까 말씀드렸던 엑스어드벤처가 조금 크기도 그렇고 배기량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 조금 부담스러워했던 사람들한테 그런 부담을 쏙 빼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팔릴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출시를 한 거죠. ADV350은 스쿠터라는 장르에 요 정도 사이즈의 배기량을 가졌던, 우리가 흔히 빅스쿠터, 맥시 스쿠터라고 얘기했던 그 모델하고는 전혀 달라요. 특히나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Forza 350 대비 어때요? 그런 얘기들을 지금도 많이 합니다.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뭐가 생각나십니까? 오프로드? 임도? 이 모델은 좀 더 거친 길, 도전적인 그런 길을 가다가 넘어지고 깨먹어도 좀 더 손쉽게 수리하고 간편하게 교체하고 할 수 있게끔 좀 그런 성향을 가진 그런 모델이에요.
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자면 엑스어드벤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뭐 아프리카 트윈 같은 리터급 어드벤처 모터사이클의 스쿠터 버전인 거고요. 요 ADV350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조금 배기량이 낮은 미들급 어드벤처 모터사이클의 스쿠터 버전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가볍고 다루기 쉽고 배기량이나 뭐 출력 성능은 조금 낮지만 그래도 여전히 즐겁고 재밌게 오프로드를 즐길 수 있는, 그러면서도 다루기는 조금 더 용이하고 뭐 가격적인 면이나 이런 면들에서도 좀 부담이 덜한 그런 정도의 관계라고 이해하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임도를 달릴 수 있는 약간 그런 도전정신 플러스 스쿠터의 편안함, 편리함 그런 거를 합쳐져서 만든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같은 심장을 가졌잖아요. 같은 엔진을 가졌는데 디자인만 이렇고 그런 엔진의 성격까지도 Forza랑 똑같으면 사실 뭐 이게 그만큼 인기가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가격이 좀 차이가 나요.
가격 같은 경우 아까 먼저 소개드렸던 Forza 350은 706만 원이고요. 그리고 요 ADV350 같은 경우는 841만 원입니다.
뭐 그리고 같은 엔진을 장착했는데 너무 차이가 좀 크다. 뭐 별별 얘기가 다 나왔었는데 결과적으로 뭐 인기 대폭발인 걸 보면 <laughs> 이 가격도 딱히 이게 잘못된 가격 책정이라고는 생각되지 않고요. 지금 뭐 없어서 못 살 정도의 차이니까 거의 한 140만, 약 140만 원 정도의 이 차이는 이 어떻게 보면은 ADV 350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나 특징, 재미로 놓고 봤을 때 충분히 소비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그 정도 가격 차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희가 이번에는 한 대씩 한 대씩 이제 타본 소감을 말씀을 드릴 건데, 일단 Forza부터 좀 시작을 할게요. 일단은 고급스럽다. 아, 되게 잘 만든 스쿠터다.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. 주행 질감도 너무 부드럽고 고급스럽습니다. ADV 350을 얘기할 때 저속 토크 얘기도 많이 하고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얘는 아닙니다. 그냥 시종일관 쭉 일관된 모습을 보여줘요. 오히려 저속보다 고속으로 달릴 때 어떻게 보면은 Forza 350의 좀 진가를 느낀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부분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. 특히 코너 같은 거를 탈 때 이게 안정적이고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그냥 내가 생각한 대로 들어가서 생각한 대로 눕고 생각한 대로 서요.
그래서 내가 생각한 대로 딱 움직여줘야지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한테 Forza 350은 저는 정말 이거만한 모터사이클이 없을지도 모르겠다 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.
저 같은 경우는 뭐 앞서서 편집장님께서 뭐 성능 관련, 주행 품질 관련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저는 좀 다른 편의 장비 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가장 인상적인 건 역시 이 전동 윈드스크린일 것 같아요. 물론 저한테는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지는 않습니다.
키가 196이에요. 그거는 뭐 이해를 하시고.
뭐 키가 196이나 되다 보니까 사실 이 윈드스크린을 조작을 한다고 해서 제가 일단 조작을 보여드릴게요.
<laughs>
작동 범위가 상당하거든요. 작동 범위가 상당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 저는 극적인 변화를 느끼진 못한다. <laughs> 이걸 올려도 끝까지 다 올려도 주행풍을 그대로 맞아야 된다라는 이 신체적 특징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합니다만, 그 얘기인즉슨 저보다 키가 좀 작으신 분들, 뭐 평균 키 전후 정도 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이 윈드스크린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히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다. 11월 이후에도 이 윈드스크린을 이렇게 높여서 사용을 하신다면은 주행풍이 상당히 걸러지기 때문에 좀 더 오래 모터사이클을 운용하실 수 있을 거다. 아무래도 저희가 모터사이클을 타면서 가장 추위를 느끼게 되는 <laughs> 주요 원인 중에 하나는 주행풍인데, 그 주행풍을 상당히 걸러주기 때문에 아마 겨울철에도 타시기에는 그렇게 부담이 없으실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
혼다라는 걸출한 제조사가 빅스쿠터, 맥시스쿠터를 작정하고 만들면 이런 결과물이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만들어진 게 Forza 350이 아닐까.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일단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저는 <laughs> 지난번에 저희가 이 ADV350만 단독으로 시승 촬영했을 때 그 영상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정말 이 모델에 대해서는 뭐 좀 가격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 높은 가격 차이만큼의 만족감을 더 주는 그런 모델이 아니었나. 물론 이제 이거는 개개인마다 취향의 특성이 다를 수 있습니다만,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 Forza 350의 안정감보다는 이 ADV350의 역동성, 이런 부분들에 좀 더 제 취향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프로드에도 약간은 대응할 수 있는 정도의 성능을 가진 서스펜션을 탑재해놨기 때문에 이 서스펜션의 탑재로 인해서 뛰어난 운동성으로 코너에서도 대단히 즐거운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이번에 탔을 때도 뭐 여전히 느꼈습니다만 도착해서의 즐거움보다는 가는 과정에서의 즐거움을 선호하신다라면은 이 ADV350이 더 맞지 않으실까. 저와 같은 성향을 가진 분들이라면 아마 이 모델에 대해서 좀 군침을 많이 흘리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모델이었습니다.
저는 이 두 모델을 번갈아 가면서 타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요. Forza 350으로 목적지를 찍어서 이렇게 가면 안내된 도로대로 그냥 갈 것 같아요. ADV 350을 만약에 탄다고 하면 그 길 아닌 길로도 약간 가고 싶을 것 같아요. 내가 생각지 못한 복병, 변수, 도로에서의 마주칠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위험이나 그런 게 나타나더라도 재미있게 뚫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제가 아까 상위 모델이라고 얘기했던 엑스어드벤처 타봤죠? 근데 저는 엑스어드벤처랑 ADV 350이랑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ADV 350을 선택할 것 같아요. 탈 때마다 야, 이 혼다라는 모터사이클 제조사가 새로운 모험으로 이런 장르를 만들어냈는데 그런 모험을 한 덕분에 또 소비자들이 이런 재미를 느낄 수 있겠구나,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요. 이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낸 그 혼다의 개발자분들한테 정말 정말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고, 평소에 내가 어드벤처 같은 거는 별로 관심이 없다, 뭐 BMW GS도 있고 KTM도 있고 뭐 되게 유명한 모델들이 많잖아요. 난 키도 작고 왜소하고 어드벤처 쪽에 관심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저는 이 모델은 꼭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타보기 전엔 모릅니다. 얼마나 재밌는 모델인지. 자, 이제 마무리를 좀 쳐볼게요. 저희가 오랜만에 또 모터사이클 두 대를 가져놓고 했더니만 할 얘기도 너무 많고 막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아서 좀 정신없이 진행하긴 했는데, 공통점과 차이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봐야 할 그런 부분들 구입을 하시고 고민을 하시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송지상 기자는 마지막으로 정리하는데 한마디 해주세요.
나는 일상적인 주행, 출퇴근, 뭐 아니면 가끔 교회에 뭐 나들이 뭐 요 정도 즐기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라면은 조금 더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덜한 요 Forza 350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, 반대로 라이딩 그 자체를 즐겨 라이딩을 통해서 좀 내가 못 가본 길도 가보고 싶고, 아니면 좀 스포티한 뭐 코너링에서의 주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즐기고 싶고 한다라면은 좀 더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이 달려있는 ADV350을 선택하신다라면 뭐 물론 가격 차이의 그 차이는 있습니다만 충분히 차이가 나더라도 각각의 다른 만족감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저희가 간만에 두 대의 모터사이클을 동시에 가지고 와서 좀 진행을 해본 나름의 비교 시승? <laughs> 뭐 컨텐츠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뭐 저희가 또 종종 이렇게 비교될 수 있는 두 가지 뭐 그 이상의 모델들 가끔 저희도 여유가 되면 이렇게 좀 갖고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들 많이 또 만들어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저희가 만든 비교 시승 컨텐츠 잘 이쁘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라이드TV 이상재, 예, 고맙습니다.
송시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